안녕하세요, 러닝버드입니다. 지난 시간에 루마 웨이브폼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RGB 퍼레이드 그래프와 벡터스코프 그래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촬영한 영상을 확인하고 색보정을 진행하실 때 이 두 그래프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에 초점을 맞추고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Lumetri Scope 탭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루마 웨이브폼 그래프인데요. 이 그래프에 대해서 간단히 복습을 진행해 볼게요. 이 그래프의 가로축은 영상의 가로축과 정확히 일 대일로 대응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세로축은 밝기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영에 가까울수록 영상이 어둡고 백에 가까울수록 영상이 밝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상의 전반적인 밝기 분포를 파악하고 조정할 때 활용하는 그래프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RGB 퍼레이드 그래프와 벡터스코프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어, 이제 그래프들을 화면에 띄워줘야겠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먼저 Vectorscope 와이유브이를 눌러주시면 화면에 벡터스코프 그래프가 나타나고요. Parade 알지비를 누르면 하단에 RGB Parade 그래프가 뜨게 됩니다. 이제 RGB 퍼레이드 그래프를 먼저 말씀드려 볼 텐데요. 이 그래프를 이해하시려면 먼저 영상의 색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알지비는 red, green, blue 세 가지의 색을 의미하는데요. 영상으로 표현되는 색은 이 세 가지 색의 조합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RGB 퍼레이드 그래프는 이 각각 세 가지 색의 채도와 색상 정보를 보여주는 red 채널, green 채널, blue 채널로 구분해서 표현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이 그래프를 보시면 가로로 상당히 길게 표현이 되어 있죠. 왼쪽부터 말씀드린 red 채널, green 채널, blue 채널이 각각 별개의 그래프로 가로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그래프의 가로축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루마 웨이브폼 그래프의 가로축처럼 영상의 가로축이랑 일 대일로 대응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로축은 왼쪽과 오른쪽에 다른 숫자가 적혀 있는데 어, 이 왼쪽에 있는 숫자는 채도를 의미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의 범위로 표현이 된 숫자는 어, 컴퓨터에서 색을 표현하기 위한 팔 비트 기준의 색상 정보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제 그래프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RGB 퍼레이드 그래프는 red 채널, green 채널, blue 채널을 같이 봐주셔야 되는데요. 준비한 샘플 영상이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이 화면 왼쪽에 이 삼분의 일 정도의 범위의 빨간색으로 표현된 부분을 보시면요. 영상과 그래프의 가로축이 대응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그래프도 red 채널의 왼쪽에 삼분의 일, green 채널 왼쪽에 삼분의 일, 그리고 blue 채널의 왼쪽 삼분의 일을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어, red 채널부터 먼저 보시면 채도는 백으로 되어 있고 색상 숫자는 이백오십오로 되어 있죠. 그리고 green 채널에서는 채도가 영이고 색상 숫자도 영, blue 채널도 채도가 영이고 색상 숫자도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된 각 채널의 정보값이 조합이 돼서 화면의 특정한 색과 밝기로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번에는 실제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그래프를 같이 한번 볼게요. 어, 보시면 아까보다 그래프가 상당히 복잡해졌는데요. 각각의 채널별로 다양한 채도와 색상 정보들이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채도 부분을 보시면 화면 왼쪽 부분은 전반적으로 채도가 사십 이상으로 높은 색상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보실 수가 있고요. 화면 오른쪽 부분은 채도가 낮은 곳부터 팔십 정도의 부분까지 색상 정보들이 분포하고 있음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RGB 퍼레이드 그래프는 이런 정보들을 얻으려는 목적보다는 영상이 나타내는 색상의 균형감을 확인할 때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어, 이 그래프에서 채도가 높은 이 위쪽 부분을 보시면 세 가지 그래프 높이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맞춰져 있죠. 이렇게 같은 위치에서 세 가지 채널의 그래프가 비슷한 높이로 맞춰지게 되면 높은 채도의 세 가지 색이 조합이 돼서 흰색에 가까운 무채색의 색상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어, 우리가 색을 얘기할 때 RGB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로 표현되는 색이 흰색인 것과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상에서 정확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고 싶을 때는 이 그래프의 채도값을 일치시켜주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 균형감을 조절해서 의도적으로 영상의 색상 톤을 조절할 수도 있겠죠. 어, 이런 식으로 제가 blue 채널의 채도를 좀 낮춰볼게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낮춰주게 되면 채도가 높은 이 red 색상과 green 색상이 조합이 돼서 yellow 계열의 색이 메인이 되는 화면 표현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어, 이번에는 red 채널의 채도를 이렇게 낮춰볼게요. 이렇게 낮춰주게 되면 채도가 높은 green 색상과 blue 색상이 조합이 돼서 cyan 계열의 색이 메인이 되는 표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의도적으로 따뜻하거나 차가운 느낌의 영상을 만들고 싶을 때는 이 그래프를 활용하셔도 좋은데요. 알고 사용하는 거랑 모르고 사용하는 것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
어, 그럼 이번에는 벡터스코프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는 영상이 지니고 있는 색상과 채도의 정보들을 모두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Effect 창에 있는 Fast Color Corrector라는 tool을 사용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이 벡터스코프 그래프를 같이 한번 보시면 시계 방향으로 red, magenta, blue, cyan, green, yellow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건 색상에 대한 정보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프가 분포하고 있는 형태를 분석을 하면 영상이 띠고 있는 색의 성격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가 가운데 중심점에 가까울수록 채도가 낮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중심점에서 멀어질수록 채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 여기 그려져 있는 지금 이, 그, 이 육각형은 뭘까 하는 의문이 생기실 텐데요. Broadcast Safe라고 하는 영역입니다. 어, 이 영역을 벗어나는 채도의 색은 실제 방송 송출용 영상에서는 표현이 잘 안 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하니까요. 색 보정을 진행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Fast Color Corrector의 tool을 이용해서 어, 이 중심점을 잡아서 한번 이동을 시켜 볼게요. 이렇게 green 쪽 방향으로 이동을 시켜주게 되면 어, 이 vectorscope도 같이 이동하는 게 보이시죠? 색상 정보들이 green 계열 방향으로 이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영상이 전체적으로 green 톤으로 바뀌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이동을 시킬 때 이 vectorscope의 그래프만 이동하는 게 아니고 그 하단에 있는 RGB 퍼레이드 그래프를 보시면 이 그래프도 같이 움직이는 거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RGB Parade 그래프에서도 green 채널은 좀 더 채도가 높은 방향으로 그래프가 많이 올라갔고 blue랑 red 채널 그래프는 상대적으로 내려갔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보시는 이 세 가지 그래프들은 같이 연동시켜서 확인하시는 것이 색보정 단계에서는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Hue Angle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걸 조절하게 되면 그래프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를 회전을 시키게 되고요. 색상 정보를 이렇게 변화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다양하게 색을 표현하고 싶을 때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RGB 퍼레이드와 벡터스코프 그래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루마 웨이브폼 그래프와 함께 영상의 정보를 파악하고 색보정을 진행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tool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편집을 하실 때 영상과 그래프를 같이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놓으시면 익숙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색상, 채도, 밝기와 같은 속성들은 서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정한 부분을 조절하면 다른 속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영상에서 레드톤을 줄이고 싶다는 생각만으로 색상을 변경했는데 의도하지 않게 영상의 밝기도 어두워지거나 할 수가 있다는 점이죠. 이렇게 각각의 속성들이 서로 연관이 되어 있다는 점을 모르고 색보정을 진행하게 되면 이러한 문제가 언제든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알면 알수록 어려운 것이 이 색보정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